궁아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댓글에 다이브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있어서 간단하게 영상을 좀 녹화해볼까 합니다. 뽀삐는 일단 벽궁이라는 메커니즘 때문에 다이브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챔피언인데요. 또 초보분들의 경우에는 다이브가 굉장히 무서울 수 있어요.
어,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제 망치도 좋대요.
그런데 이 다이브도 자세히 알고 나면 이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탑의 사거리 같은 경우에는 원형범위죠. 원형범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형이 된다면 여기서는 타워 어그로 안 맞고 한 걸음 가도 안 맞고 단 한 걸음을 더 가면 이제 타워 어그로 받게 됩니다.
제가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 꿀 포인트인데 여기와 원형 범위의 끝, 또 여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냐? 자, 미니언이 상대방 타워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다이브 압박을 놓고 있는 상태죠. 여기에서는 뽀삐가 취해야 할 포지션은 이쪽입니다.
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여기에서 살짝만 뒤로 가면은 타워 어그로를 피할 수 있는 이 각이고요. 상대방이 벽각을 안 주게 되고 나한테 온다면 스킬 평타라든지 이런, 이런 식으로 딜교환을 하고 살짝만 움직여줘도 타워 어그로를 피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체력 압박을 넣다 보면 상대방은 다이브 압박을 느끼게 될 텐데, 또 반대로 여기서 또 다이브에 대한 어, 확신이 섰다면 여기가 아닌 여기서 압박을 넣을 수가 있겠죠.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똑같이. 이렇게 충분히 다이브 사전 작업이 끝났고, 사실 다이브 하는 거는 상대방 체력이 낮다면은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 벽공 받고 뭐 죽이면 되겠죠.
히업! 거기 가만히 있어요!
근데 우리가 무서운 거는 상대방 체력이 애매할 때, 내가 들어갔을 때 빨릴 가능성이 있을 때가 굉장히 애매한데, 이렇게 압박을 넣다 보면 상대방은 이제 체력이 적어진 상태로 이쪽 뽀삐에게 멀어지는 쪽으로 무빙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된다면 이제 벽각에서 점점 가까워지는 겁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무빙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편하게 벽궁해가지고 콤보를 넣게 되면 상대방이 다이브 압박을 더 심하게 느끼겠죠.
우와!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벽각을 피하려고 상대방이 무빙을 하다 보면은 벽각을 피하려고 무빙을 하다 보면 이렇게 포지셔닝을 하고 있었을 경우에는 타워 벽공각이 자주 나옵니다.
물러나세요!
사실 이쪽에 벽궁해가지고 킬을 내는 것보다 다이브 킬을 할 때는 타워 벽공각으로 킬을 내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벽공각 바보가 아닌 이상 벽공각 안 내주려고 하기 때문이겠죠.
현재 상태 백 퍼센트! 이게 최고겠죠?
그래서 이제 타워 안, 타워에 이제 벽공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이브 할 때에는 항상 패시브 평타 이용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딜 압박을 넣고 다이브 각이 나왔다면 뭐 평타를 미리 쳐놓고 이걸 주우면서 이렇게 다이브를 한다든지, 아니면 네, 아니면 패시브 평타를 미리 던지면서 이런 식으로도 다이브를 할 수가 있겠죠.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동작 그만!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는 게 좋겠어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뽀삐의 잡기술 중에 하나인데, 이 패시브 평타를 던지자마자 벽궁을 바로 아다리 맞게 하게 되면은 이 패시브 평타가 바로 아래 떨어져가지고 자기 위치로 바로 받는 그게 있어요. 보여드리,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로 가게 되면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받게 되죠.
각오 단단히 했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튕기게 될 텐데, 타워, 타워 다이브를 할 때에는 뭐 예를 들면은 평타를 던져놓고 평타 해가지고 이렇게 주워서 나온다든지 나올 때 쉴드를 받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찌그러지면 안
그리고 다이브 각이 확신이 설 때에는 여기에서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가 다이브 각이 포-, 그 확신이 섰어. 그러면 미니언이 여기 들어와 있겠죠. 포지셔닝을 여기서 합니다. 이러면 이제 상대방은 퇴로가 없어요. 뒤로 빠질 수도 없고, 뒤로 빠지다 보면 뽀삐한테 벽공각이 나오기 때문에 뒤로 빠질 수도 없고, 앞으로 가면 뭐 미니언에 맞겠죠. 타워 다이브의 압박을 느끼는 상황이라면 체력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면 또 그냥 가서 죽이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두는 식으로 플레이하면 좋습니다.
세 갈래로 머리 닦기. 어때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여기서 계속 압박을 넣다가 뭐 벽공을 하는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면 좋고요. 자, 이제 plan B가 있습니다. 세체뽀님 매드무비 같은 데 보면 자주 나올 텐데, 이제 궁극기로 꺼내서 잡는 각이죠. 꺼내서 잡을 때에는 궁극기는 차징하는 거에 따라서 거리가 조-, 거리 차이가 있고, 차징을 적게 하면 적게 날아가고 크게 하면은 많이 날아가고 이런 식으로 되고, 상대방을 우물 방향으로 날리는 스킬입니다.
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차징을 최대한 적게, 한 절반 정도만 차징을 해서 날려, 날려주시면은 어떤 식으로 날아가냐면, 이렇게 날아가면 전방향, 꺼내가지고 잡을 수 있는 방향까지 날아오게 되고, 꺼낼 때에는 좀 주의할 점이라고 하면 이 타워, 타워 라인 있죠?
맞아요. 보기보다 더.
이 타워 라인보다 상대가 더 나가 있을 때, 더 나가 있을 때 이럴 때 꺼내는 거고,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있는데 날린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멀리 날아가서 잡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타워 라인보다 안쪽에 있을 때 적을 절반 정도만 차징해서 가서 바로 콤보를 넣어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포기하는 걸 기다리시려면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이거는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해보면은 두세 번만 해보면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쓰일 만큼 좋은 잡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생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도전을 해보세요. 이런 킬각의 경우에는 타워에 들어가서 내가 체력 압박을 느껴야 된다는 리스크도 없고, 만약에 못 잡았을 때에도 이미 타워 다이브인 상황은 미니언이 이쪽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쫓겨난 적은 다시 타워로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없을 뿐더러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된다 하더라도 이 미니언을 다 박을 수가 있고요.
조심하는 게 좋을걸요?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팀원들의 찬사를 받을 수가 있겠죠. 뽀삐 타워 다이브의 핵심은 상대방을 타워로, 적팀 타워 쪽으로 밀어 넣는 식의 밀어 넣는 식의 포지셔닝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은 패시브 평타 쉴드를 받는 거에 활용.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
확신이 섰다면 상대방의 뒤를 잡을 것. 상대방의 뒤를 잡고 있으면 뭐 선택지가 더 많아지거든요. 벽각을 해서 다이브를 해도 되고, 아니면 상대방 꺼내서 잡아도 되고, 여기에서 포지셔닝을 하고 있으면 우리 팀 정글이 왔을 때, 정글이 이렇게 왔을 때 상대방 갇히게 되겠죠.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무슨 의미죠?
뒤로 올 수도 없고 앞으로 나가면 정글에게 맞고, 이렇게 상대방을 몰아 넣었을 경우에는 벽각을 피하다 보면은 타워 벽각이 나오게 되고, 타워 벽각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타워에 맞는 횟수가 줄어들게 되면서 더 킬각을 잡기가 수월하겠죠. 너무 뻔한 이야기였나요? 아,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Adiós.